8월 바다로 산으로 놀러가고 싶은 한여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밖으로 놀러가기 어려운 시기라도 노블엔진 8월 1차 신작과 함께 이 세계로 여행하는 기분을 즐겨주세요. 먼저 노블엔진 신작부터. 탐정의 유지를 넘어서기 위한 새로운 여로, 런던으로 향하는 상공 1만 미터의 비행기 안에서 나는 4년 전과 같은 말을 듣게 된다. 승객 여러분 중에 탐정님은 안 계십니까? 적과 아군, 과거와 미래, 만남과 이별, 유지와 의지가 교차하며 이야기는 급변하기 시작한다. 탐정은 이미 죽었다. 하지만 기필코 죽은 채로 끝내지 않겠다. TV 애니메이션 방영 스타트! 신감각 탐정 모험극 탐정은 이미 죽었다 제4권. 한일 동시 애니메이션 방영 스타트! 소년 소녀들의 학창생활과 마물과 마족의 기원을 파헤치는 인기 이세계 혁신 내정 판타지 현실주의 용사의 왕국 재건기 11권. 현자의 탑을 공략하지만 그림자에 휘말려 동료와 이별한 스바루. 그의 앞에서 드디어 깊은 잠에 빠졌던 소녀가 눈을 뜬다. 하지만 기억과 함께 사라진 신뢰는 돌아오지 않고 정처 없이 소녀를 뒤쫓던 스바루는 숲속에서 얼굴을 감춘 오만불손한 남자와 만나게 되는데, 새로운 무대에서 미지와 조우하는 리제로 7장 개막, 리제로 26권 발매. 마법사를 능가하는 전설의 구세주 사법사. 하지만 낙제생인 마법사 제라르가 소환한 것은 수상적인 여고생 시코였다. 사기가 난무하는 이세계 판타지 마법 코미디 사법사 스승짱 1권, 노엔코믹스 신작. 무장탐정사인 아쿠타가와 마피아인 아스시. 이것은 있었을지도 모르는 만약의 이야기. 또 하나의 문호스트레이독스가 압도적인 화력으로 만화화. 문호스트레이독스 비스트 제1권. 작가도 몰랐던 리제로의 또 다른 이야기. 시리어스에서 살짝 벗어난 유쾌하고 황당한 스바루 일행의 에피소드가 펼쳐진다. 리제로 코믹 앤솔로지 2권. 이번 전체 출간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 소개에서 또 만나요. 노블엔진.